안녕하세요. 오늘도 포천 스마트 공인중개사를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번 소개해드리는 매물은 포천시 가산면 가산리에 위치한 창고 임대 매물입니다. 포천 구리간 고속도로 선단 IC 4.7km 10분 거리이며 2023년 말 완공되는 제2외곽 순환고속도로 고모 IC와도 약 2.4km이며 가산공단 지역에 위치하여 민원소지 적은 곳이며 대형차 진입이 가능한 창고 임대 매물입니다. 계획관리 지역이며 지목은 공장용지, 건축물의 용도는 공장입니다. 임대 건물은 60평 한 동입니다. 임대료는 보증금 1천만원, 월 임대료 80만원으로 요즘 찾기 어려운 창고 임대 매물입니다. 1997년도 12월 사용 승인된 세월의 흔적이 묻어나는 건물이지만 지붕은 샌드위치 패널로 리모델링 하였으며 연식 대비 창고로 활용하기에 가성비 우수한 창고 매물입니다. 임대 건물은 바로 도로변과 접하여 있기에 대형차 진입도 수월하며 단독 공장과 다름없이 사용 가능하며 건물 앞에 마당 및 뒤에 마당까지 또한 단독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물건 상하차 하기에도 유리하며 마당에 물건 적재하기도 좋은 환경입니다. 층고는 처마 기준하여 약 5m이며 공장의 폭은 내측 기준하여 약 8m, 길이는 24m로 약 59평의 크기입니다. 화장실은 외부의 공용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저렴한 가격으로 물류 창고로 활용하시기 좋은 매물입니다. 지금까지 포천 가산면 가산리에 위치한 저렴한 임대료, 가성비 우수한 창고 임대 매물 영상이었습니다. 미처 업로드 못한 매물도 많이 확보 중이니 연락주시면 고객님의 니즈에 맞는 공장을 끝까지 찾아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